이 시간에는 족장 시대는 언제인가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히브리인의 조상은 아브라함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셨죠. 이스라엘이 민족을 이루기 전에는 가족 공동체를 이루며 살았습니다. 가족 공동체를 이끌어갔던 사람이 족장입니다. 성경에서 족장 시대는 아브라함 출생부터 요셉의 죽음까지입니다. 아브라함 BC 2166년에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유역인 메소포타미아의 갈대아 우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가족을 데리고 하란으로 이주하였고 아버지가 죽자 75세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100세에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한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이삭은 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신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을 때도 순종했습니다. 이삭은 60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았는데 야곱을 장자인 에서로 잘못 알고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후 하란으로 도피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생활하며 12명의 아들을 얻었는데요. 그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사랑한 아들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이집트에 팔려갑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고 야곱과 그의 가족 70명은 요셉의 도움으로 이집트로 이주하여 큰 민족을 이루기까지 430년 동안 이집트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족장시대를 도표로 살펴보면요. BC 2166년에 아브라함이 출생하고요. BC 2091년에 아브라함이 하란을 출발해서 가나안으로 이주합니다. 그 다음에 이삭이 출생하고 야곱이 출생하고 또 BC 1991년에 아브라함이 죽게 되죠. BC 1929년에 야곱이 하란으로 도피합니다. 그 다음에 요셉이 출생하고요. 요셉이 형들의 시기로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이때도 이삭이 살아있었죠. BC 1886년에 이삭이 죽게 됩니다. BC 1885년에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면서 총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기근이 찾아오게 되고요. 그 기근을 피해서 야곱의 가족이 이집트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때가 BC 1876년입니다. BC 1859년에 이집트 땅에서 야곱이 죽게 되죠. 그리고 BC 1805년에 요셉이 죽게 됩니다. 지금까지 족장시대는 언제인가요? 라는 주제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